질서의 민감기인 24개월쯤 됐을 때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원래 그 위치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동시에 질서를 세우고자 하는 경향성이라는 게 존재하는 이 시점에는 아이가 본래 있었던 위치가 변경되는 것들이 반복이 되었을 때 짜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이해 못할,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영역에서 갑자기 울어버리거나 화를 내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 아이가 기질적으로 그래, 우리 아이는 원래 그런 아이야 라고 생각하는 건 몬테소리적인 사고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에이마이 몬테소리 정교사이자 호르메 몬테소리 대표인 정희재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진짜 또 정말 중요한 영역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준비된 환경이에요. 준비된 환경은 prepared environment라고 하는데요. 이 준비된 환경에서 두 가지 영역이 존재해요. 인적 환경이 있고 물적 환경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는 아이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근데 이것을 얘기하기 이전에는 이타르라는 사람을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이 이타르는 마리아 몬테소리 여사가 공부를 했던 프랑스 감각파 의학자였는데요. 우리가 정글북을 보게 되면 모글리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동물들 사이에서 자랐던 아이들을 연구하는 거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 동물들 사이에서 자랐던 아이들은 다 9세 전에 죽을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원숭이들 사이에서 자랐던 아이들만 생존을 했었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유아 시기 때는 critical period라고 해서 유아의 정말 중요한 시기가 존재해요. 근데 이 유아의 정말 중요한 이 시기 때는 아이가, 우리는 마치 영양사처럼 당근과 양파를 잘 먹는 아이에게 굳이 초콜릿을 지속적으로 주게 되면 아이는 초콜릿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아이로 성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 집의 환경에 너무나도 과잉적으로 다양한 것들을 많이 배치하게 되면 아이는 준비되지 않은 환경에서 자기가 원치 않았지만 원할 수밖에 없었던, 당근과 양파는 조금밖에 없었지만 초콜릿은 너무 많았던 환경에서 초콜릿만 좋아하는 일상이 패턴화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critical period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것들이 습관화돼서 내재화되면 그게 굳어버려요. 근데 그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3세 때 의식적인 흡수 시기가 되면 조금씩은 변경이 가능하지만 그것이 자기의 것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유아 때는 아이한테 이거 해볼까? 이거 하자. 이건 안 돼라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환경으로부터 아이가 자연스럽게 그것이 좋아지는 과정을 스스로 경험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 준비된 환경은 도대체 어떤 것이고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준비된 환경은 아까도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인적 환경과 물적 환경이 존재해요. 그래서 실제로 AMI라는 이제 국제협회 같은 경우엔 교사에게 AMI 협회 인증을 주고요. 그리고 교구한테 AMI 협회 인증을 줍니다. 그래서 인적 환경과 물적 환경이 왜곡이 되는 지점을 최소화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 가정에서의 인적 환경과 물적 환경은 어떤 부분을 준비하고 조심해야 되는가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준비된 환경에서의 인적 환경은 대체적으로 부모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문화센터를 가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방문 수업을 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 어떤 공간에 가서 다른 아이들을 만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러한 인적 환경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지점이 있어요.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아이들은 정신적인 에너지와 육체적인 에너지가 공존해서 어떤 것에 이끌리는 지점이 획일화되면 한 가지에 몰두되는 집중 현상이 생겨요. 근데 예를 들어 엄마가 말이 진짜 많아요. 또는 아빠가 굉장히 아이가 무언가 할 때마다 개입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아니면 문화센터를 갔거나 방문 수업을 했는데 교사가 아이가 활동할 때마다 그걸 정정해 주거나 아니면 활동할 때마다 아이한테 그 활동을 자꾸 가르쳐 주는 것들이 반복하게 되게 되면 아이들은 어떤 일들이 발생이 되냐면 아이가 정신이 이끌리고 육체가 거기에 동시에 가서 획일화되려고 할 때 어른이 갑자기 민준아 라고 부르면 아이는 그 얘기를 듣고 그 말에 집중이 바뀌게 돼요. 그러면 도입과 과정은 발생이 되었지만 결과가 없는 상태로 아이는 다른 인적 환경에 갑자기 정신이 팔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 아이는 한 가지 활동을 온전히 많이 이행할 수가 없게 돼요. 이게 또 습관화되고 내 거가 되고 아이만의 습관의 형태가 고착화가 되면 이런 것들은 아이에게 산만함을 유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일탈에 대한 얘기를 또 얘기를 드리겠지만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인적 환경에서의 요소인 거죠. 그럼 물적 환경은 뭐가 있냐면요. 물적 환경은 사실 진짜 설명드릴 게 많은데요. 대체적으로 이 몬테소리 교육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물적 환경은 관찰을 기반한 아이에게 정말 필요한 요소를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아이가 그것을 좋아하겠지? 아니면 보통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캐릭터류의 장난감을 좋아할 거야. 불빛이 나는 것을 아이가 대체적으로 자극성이 있기 때문에 이끌릴 거야. 그런 것을 통해서 아이가 지금 당장 궁금하지도 않고 아니면 관심이 없는 것들이 고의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아이가 고의적으로 만들어서 아이가 그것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아이가 당근과 양파를 더 많이 먹어볼 수 있도록 우리 집에는 자극성이 많은 물적인 요소들을 정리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적 환경을 만들 때는 아이가 다양한 것들에 불필요하게 이끌림을 조장하지 않고 본래 자기가 정말 그 시기 때 해야 되는 것들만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준비된 환경은 지금 아이에게 적절한 인적 환경과 물적 환경이 결합이 돼서 그 환경이 전체적으로 바뀌는 것을 뜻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자주 이사를 가시거나 여행을 정말 자주 가시거나 물건의 위치를 자주 변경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몬테소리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 중 하나는 아이가 질서의 민감기인 24개월쯤 됐을 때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원래 그 위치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동시에 질서를 세우고자 하는 경향성이라는 게 존재하는 이 시점에는 아이가 본래 있었던 위치가 변경되는 것들이 반복이 되었을 때 짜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이해 못할, 그러니까 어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영역에서 갑자기 울어버리거나 화를 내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 아이가 기질적으로 그래, 우리 아이는 원래 그런 아이야 라고 생각하는 건 몬테소리적인 사고가 아니에요. 몬테소리 언어로서 우리가 아이들이 아, 이 시기 때는 이런 질서의 민감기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구나. 아, 내가 우리 아이가 원래 있었던 위치를 옮기면은 되게 불편해할 수 있는 그런 질서의 민감기 시기인데 내가 그걸 배려하지 않은 환경을 구성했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 원래 있었던 위치대로 환경을 변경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몬테소리 공간에서 몬테소리 교구들을 배치를 하신다면 이 교구들은 웬만해서는 자리를 바꾸시거나 웬만해서는 자꾸 바꾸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환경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아이 연령에 맞는 도구와 아이 연령에 맞는 높이의 교구장, 그리고 좌탁, 협탁, 그리고 화분 등등의 요소들을 배치하는 것이에요. 이런 준비된 환경에서 왜 아이 사이즈에 맞춰진 것들이 중요하냐면, 예전에 한 영상에서 어떤 남자아이가 아빠가 이만한 컵에다가 우유를 담아서 시리얼에 붓는 영상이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 시리얼 컵을 들고 막 부으니까 이 모든 우유가 바닥에 전부 다 쏟아진 거예요. 근데 이 과정을 경험한 이 아이는 경악을 하면서 아, 내가 이 과정을 겪었구나라는 거에 대한 죄책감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럼 여기서 들여다보면 이거에 발생된 원인과 계기를 우리가 온전히 아이의 탓으로 돌릴 수 있을까요? 그것이 아니라 이 몬테소리 교육에서의 우리가 그 교육적 가치를 이해를 한다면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어요. 아, 내가 아이가 그 수준에 잡을 수 없는 사이즈의 컵을 줬고 준비되지 않은 환경 내에서 아이한테 그것을 해보라고 했기 때문에 아이가 그런 실패를 경험하게 내가 만들었구나. 그럼 어떻게 하는 게 몬테소리적인 교육적 배려냐면, 아이 사이즈에 맞는 딱 적당한 시리얼에 부으면 딱 끝날 법한 사이즈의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저그를 어떤 특정 공간에 둬서 아이가 그거를 시리얼에 딱 부으면 끝날 수 있는 양을 준비를 한다면 아이는 도입도 쉬웠고요, 들기도 쉬웠고요, 부었을 때 온전히 경험까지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가 예를 들어 짜증을 낸다, 화를 낸다, 물건을 던진다, 그러면 아이를 탓하거나 아이의 기질 탓을 하거나 아이가 원래 그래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아, 내가 준비되지 않았던 환경을 만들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아, 준비된 환경이 어떤 것이구나, 아, 몬테소리 교육을 하기 위해 내가 어떤 부분을 바꿔야 되는구나를 연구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요, 아, 저는 몬테소리 교육도 하고 싶고 발도르프 교육도 하고 싶고 뭐 프뢰벨 교육도 하고 싶고 뭐 여러 가지 교육들을 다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준비된 환경의 영역은요, 아이를 관찰하고요, 그 관찰한 걸 바탕으로 그 주위에 있는 환경이 다 바뀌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교육을 같이 하기보다는 온전히 우리 아이한테 알맞는 환경으로 몬테소리적이게 바꾸다 보면 여러 다른 교육들을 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한 가지 교육에 맞춰진 환경을 마련하고 그리고 그것을 세부적으로 바꿔나가는 것이 사실 인적인 환경인 부모의 몫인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아이를 관찰하면서 계속 집에 있는 것들 바꿔주고 maximalist가 아니라 minimalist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사물을 줄이면서 한 가지에 초점이 맞춰지는 과정을 만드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준비된 환경의 전반적 개요고요. 이것을 좀 깊게 이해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아이에 대한 배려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조금씩 조금씩 집을 바꿔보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가장 쉽게 집에서 바꿔볼 법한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몬테소리 공간 내에서는 하이 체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하이 체어는 예를 들어 어른들 같은 경우에도 높은 4m 높이에서 의자에 앉혀놓고 묶어가지고 안전벨트를 한 상태로 밥을 먹게 되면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몬테소리 교육 환경 내에서는요, 하이 체어에서 밥을 먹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6개월이 넘으면요, 작은 좌탁에서 아이가 실제로 자기가 밥을 먹을 수 있는 영역을 하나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매트를 많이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어디에 부딪힐까봐, 넘어지면 다칠까봐라는 생각으로 과잉 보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 아이가 실제 땅바닥에서 생활하게 될 아이들에게 세상은 푹신푹신해, 그래서 넘어져도 아프지 않아라는 그런 일반적인 사고를 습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을 컨트롤할 수 있고 넘어져도 내가 어떻게 조절을 해야 덜 넘어지는지를 스스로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러한 다양한 일상의 개념과 준비된 환경, 그리고 책에 관련된 것들, 뭐 일탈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설명을 드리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준비된 환경을 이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꼭 집에서 어떤 환경이 우리 아이한테 맞는지를 연구하셔서 집을 바꿔보시거나 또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기셔서 질문하시면 제가 피드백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